안녕하세요 여러분, 연희동 미미네 대표 펫 스타일리스트 레이니입니다. 네, 여러분 미미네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함토리님이라는 분께서 영상을 요청하신 게 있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함토리님 댁 첫째 강아지 치와와 강아지가 몸무게가 웬만한 중형견만큼 <laughs> 나간대요. 그래서 비만에 대해서도 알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우리 아이가 뚱뚱한지 날씬한지 집에서 손쉽게 체크할 수 있는 방법과 반려견들의 살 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다 라는 말이 있죠. 이 얘기는요, 사람에서만 쓰여지는 얘기가 아니라요, 강아지들도 마찬가지예요. 함토리님 때 그 우리 첫째 치와와 친구가요, 지금 아홉 살인데 네 살쯤에 무릎골 탈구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교정하는 수술을 받았었대요. 그런 친구가 이렇게 살이 찐 상태로 계속 살을 빼지 않으면 그 치와와 얇은 그 <laughs> 가느다란 다, 다리로 그 중형견만큼의 무게를 감당을 하려면 이 다리가 얼마나 고생을 하겠습니까? 관절염에 걸릴 수 있고요. 그리고 수술로 교정을 한 친구들도 이 무릎골 탈구가 재발할 수가 있고, 또한 디스크 질환 뭐 이런 관절 관련 질환에 걸릴 수가 있고요. 이 목까지 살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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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은 이 목 안에 숨구멍이 있잖아요. 기도라고 하죠. 이 기도가 살에 이렇게 눌리게 되니까 숨구멍이 좁아져가지고 이렇게 숨을 쉬기 곤란해 한다거나 기도가 이렇게 붙어버려요. 협착되는 <laughs> 기도가 협착되는 이런 기도 협착 이런 것들도 생길 수가 있고, 또 심폐기능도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심장병 이런 거 걸릴 가능성도 높아지고 당뇨, 호르몬 질환, 어쨌든 반려견에 있어서도 이 비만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그러니까 반려견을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라면 적정 체형을 유지해주려는 노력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아이가 살이 찐 건지 아닌지 도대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바로 이 비씨에스, Body Condition Score를 이용하시면 집에서도 손쉽게 아이의 비만도를 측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동물병원에서요, 어, 우리 애 뚱뚱한가요? 이렇게 물어보면요, 수의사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한번 관찰해보세요. 체중! 체중을 보고서 아이의 비만도를 측정하지를 않아요. 아이를 직접 눈으로 보고 이 쉐입을 봐요. 이 몸매. <laughs> 몸매를 보고 그 다음에 아이를 직접 만져봅니다. 뼈가 어, 갈비뼈, 엉덩이뼈, 척추 이런 데를 이렇게 손으로 막 만져봐요. 그 다음에 어, 아이가 조금 뚱뚱하네요. 살을 한 십 퍼센트 정도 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바로 비씨에스예요, 여러분. 짜잔! 이게 바로 Body Condition Score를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갈비뼈와 척추, 엉덩이뼈 이런 것들이 툭 굵어진 정도와 위에서 아래 그리고 옆에서 아이의 몸매를 관찰하면요, 우리 아이가 body condition score가 몇 점 정도 되는지 손쉽게 알 수가 있어요. 어때요? 정말 쉽죠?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냥 눈으로 보고 만져보기만 해도 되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자, 그렇다면 비씨에스를 측정했는데 어, 우리 애가 좀 뚱뚱한 것 같아. 살을 빼야겠어. 어떻게 효과적으로 반려견의 살을 빼줄 수가 있을까요? 저는 강아지들 살 빼는 데 있어서요, 진짜로 중요한 게 운동보다는 식단 조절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사람들도 왜 그 먹는 거 그대로 유지하면서 막 곱창 먹고 뭐 먹고 뭐 먹고 하면서 운동 열심히 <laughs> 하면 이렇게 건강한 돼지가 된다고, bulk up이 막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강아지들도 마찬가지 어, 이고요. 아주 효과가 미비하기도 해요. 강아지들 그 칼로리 소모하는 것보다 먹는 양이 훨씬 더 많거든요. 강아지들을 다이어트 시켜줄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이 식단을 조절하시는 방법인데요. 여기에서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 간식을 다 끊으셔야 돼요. <laughs> 여러분, 강아지의 위가요, 진짜 요만해요. 진짜로 배 열어서 보면 진짜 두 마디? 요 정도 돼요. 음, 작은 아이들은, 소형견 아이들은 얼마나 먹나요, 강아지가 하루에? 라고 이렇게, 이렇게 상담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우리 애는 고구마 반 개밖에 안, 먹, 안 먹어요. 껌 하나, 요거 요만한 거 껌 하나, 요거 하나 먹어요. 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강아지 위가 요만하다고. 요만한 위에 이만한 껌 하나, 고구마 반 개, 사과 반쪽, 바나나 반 개. 뭐 이거는요 진짜 많이 먹는 거예요. 한 번 먹을 때 그만큼 먹는 거는 우리 애가 얼마나 하루에 어, 음식을 먹고 있는지, 섭취를 하고 있는지 진짜로 이제 눈으로 보고 어, 체감을 하시려면요, 수첩에다가 <laughs> 적으세요. <laughs> 우리 애가 오늘 뭐 먹었나, 사료 몇 그램, 뭐 사과 몇 쪽, 반쪽, 사분의 일 쪽 이렇게 해가지고 하루에 정말 우리 강아지가 얼마나 먹고 있는지 체크해보세요. 아마 생각보다 많은 양을 먹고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비만견의 다이어트를 위해 가장 좋은 방법 두 번째는요, 어, 사료를 바꾸시는 거예요. 네. 사료가 어, 일반 사료가 있고 병원에서만 파는 처방식이 있어요. 근데 이 처방식 중에서도 다이어트 처방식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으로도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동물병원에 오신 보호자님들께서 어, 저희 애는 다이어트 사료 먹고 있는데요 하고 이렇게 어떤 사료 먹이세요? 여쭤보면은 그냥 일반 사료인데 다이어트 사료, 라이트 사료 이런 걸 먹고 있는 친구들이 더 많거든요. 처방식보다는. 어, 그런데 왜 처방식을 먹어야 하냐면 일반식 중에 라이트 사료, 다이어트 사료 이런 것들은요, 그냥 칼로리만 줄여놓은 사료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포만감을 많이 못 느껴요. 금방 배고파하고 어, 또 식사 양을 대폭 확 줄여버리게 되면 아이들이 근육 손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육까지 같이 이렇게 쭉 빠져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 처방식에는요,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같은 양을 먹었을 때 일반 사료 요만큼, 처방 사료 요만큼 먹었을 때요, 포만감이 달라요. 음. 그래서 작은 양만 먹어도 쉽게 배가 부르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밥을 달라고 계속 이렇게 불쌍하게 쳐다보지 않으니까 <laughs> 조금 더 식사량을 줄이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이 처방식에는 카르니틴이라는 성분들이 굉장히 일반 사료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근데 이 카르니틴이라는 성분이요, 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합니다. 아, 근육량은 유지를 하면서 지방만 태우기 때문에 보다 건강하게 살을 뺄 수가 있는 거겠죠. 함토리님 때 그 첫째 아이만큼 살이 찐 친구들은요, 좀 더 효과적으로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처방식 한번 꼭 한번 먹여보시라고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함토리님께요, 사료 추천 하나씩 드릴게요. 에이치사의 알이라는 사료와요, 어, 알사의 어, 세, 아, 이, 아, 티라는 사료가 있습니다. 꼭 이렇게 해야 하나? 내가 그렇게 영향력 있진 않은데. 어쨌든 <laughs> 이 두 가지 사료가요, 굉장히 단기간에 효과적으로 살을 빼기 아주 좋은 사료예요. 음, 간식을 끊으시면 아이들이 사료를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먹지 않더라도, 어, 정해진 시간에 밥을 주시고 그때 먹지 않으면 그냥 밥그릇 치우셨다가 저녁 때 다시 밥을 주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어, 조금 기호성이 떨어지는 사료라도 아이들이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어요. <laughs> 마음은 아프지만 우리도 다이어트 하려면 좀 독하게 마음 먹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의 건강을 위해서, 어, 여러분께서 다이어트를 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신 거니까 마음을 굳게 다잡으시고 제한급식 하시면서 처방식 사료 한번 꼭 먹여보세요. 네, 여기까지 집에서 쉽게 반려견의 비만도를 측정하는 방법과 비만 반려견의 체중 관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어떠셨나요, 여러분? 어렵지 않죠? 비씨에스 같은 경우에는요, 일 점에서 오 점까지 나누는 척도가 있고 일 점에서 구 점까지 좀 더 세분화해서 나누어지는 척도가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척도는 오 점 척도예요. 조금 더 세분화된 척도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인터넷에 비씨에스 이렇게 <laughs> 검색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네 발 달린 친구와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매주 이렇게 재밌고 유익한 사람과 반려동물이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